자, 나와주세요. 예, 격한 환영의 박수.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음성이요, 다 여기. 여기다 음성이요. 원남. 예, 좀 앉아주세요. 저는 그만 앉아주세요. 내가 이렇게 잘하지.
잘하지.
예, 안녕하세요. 음성 아니래도 음성으로 넘어가. 예, 이거 조심하세요.
이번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한민국의 중심 자랑스러운 충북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최윤철입니다. 충북도당원입니다. 오늘 우리 충북의 자부심이자 국민의 희망이신 당당한 경제 대통령 김동연 후보님과 함께하는 뜻깊은 간담회 자리입니다. 오늘 간단한 행사 안내를 드리면요. 지금 김동연 후보님께서 인사하시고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가진 다음에 마무리 지을 건데요. 그때 질의응답 시간에 한 분 한 분 소중한 목소리 내주셔가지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자랑스러운 충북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전 도의회 의장이신 박문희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시 의원이신 남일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같은 청주시 의원이신 임은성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청주시 의원 김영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시 의원이신 정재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훌륭하시고 저희 선배님들이신 민주당 고모님들이 많이 참석하셨는데 한 분 한 분 모두 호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리지 못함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정권교체 선봉이신 충북 당원 동지들이 모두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우리 같이. 오늘 오신 후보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청의 아들이고.
허철 의원님도 오셨는데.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우리 허철 의원님 박수 한번.
박강희 의원님 오셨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박 의원님. <laughs> 그다음에 저기 우리
아유, 의원들뿐이 아니라 어른들도 많이 오셨는데 청청이 소개시켜드려야지.
예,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걸리더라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의원들만 하셔요.
도당의 후원들 먼저 소개를 해야지.
아유, 어른들 많이 오셨는데.
아니, 제가 사회를 처음 보는 거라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웃을 문제가 아니야. 제대로 해야지.
예, 예. 남봉현 도당 노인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아니, 나를 해달라는 게 아니고, 어른들 있잖아.
아니, 순서대로 할 겁니다. 예, 예. 여긴 그다음에
음성 강국분이, 금방분이에요, 저분이.
예, 알겠습니다.
어, 금방이세요? 어, <laughs> 아, 아유,
북중학교 11회입니다.
제가 여기 적힌 대로 그냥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번 여기 오셨을 때
우리
네.
제가 꽃다발을 한번 드렸지.
정용호 고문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유, 예, 예.
그다음에 반장현 고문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박수입니다.
우리 김현경 고문님 오셨습니다. 이제 고문님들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용훈 고문님 오셨습니다.
예.
했잖아요.
하셨고요. 김현상 도당 고문님 오셨습니다. 이덕홍 청원구 고문님 오셨습니다. 차순희 서원구 여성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또 예.
충북도당 후원회장 우리 조찬호 회장님.
아, 계십니까? 지금 김문희 고문님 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서원구에서 왔습니다.
최정희 고문님 오셨습니다.
아, 네, 서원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서원구 오세례 다문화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강선희 고문님 오셨고요. 그 다음에 조찬호 고문님 오셨습니다.
김성수 도당 고문님 오셨습니다. 김정희 도당 고문님 오셨습니다. 김중배 도당 고문님 오셨습니다. 그다음에 조찬호 충북도당 후원회장 하셨고요. 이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나머지 분들이 다시 시간이 있으면 소개해 드릴게요.
사회를 보려거든 좀 똑바로 좀 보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우리 후보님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청의 아들이시고 당당한 경제 대통령이 되시겠다는 우리 김동연 후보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역시 고향에 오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곡이시라고 그랬는데 저는 무극입니다.
그만 무극이에요.
예, 금방 무극입니다.
예.
예, 그곳에서 무극에서 태어났고요. 그곳에서 자랐습니다. 학교는 서울에서 나왔지만 무극리 <laughs> 19 차부디에가 제 생가입니다.
야.
<laughs> 반갑습니다. 어제 음성에서 자고 왔어요.
예.
네, 음성에 진짜 형님이 가까운 친형님이 계셔서 어제는 음성읍에서 신천리라는 곳에서 자고 왔습니다. 고향에 오니까 정말 마음이 아주 푸근합니다. 청주에서는 공직 첫 생활을 충북도청에서 했습니다. 그때 제가 행정고시 합격해서 충북도청의 지방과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42년 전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군청까지는 가질 않았는데 제가 자원을 해서 음성군청까지 가서 근무를 했습니다. 좀 전에 충북도청 다녀왔는데 아주 감회가 새롭고, 그전엔 이 울타리 다 있었는데 다 없애버리고 앞에 이렇게 입구도 바꿨더라고요. 그전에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그 충북도청이라고 써 있었었는데 이제 한글로 바꾸고, 또 아주 아름다운 정원은 뭐 일부 있긴 합니다만 옛날 일제 강점기 때부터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 정원이. 반갑습니다. 고향에 오니까 너무 좋고요. 다른 데서는 모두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만 제 아버지 얘기를 잠깐 좀 할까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열혈 민주당원이셨습니다. 1958년도에 4대 국회의원 선거 때 민주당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셨던 민주당원이셨습니다.
어머니 말씀에 의하면은 저희 집 앞에는 순경이 2명씩 매일 보초를 섰다고 합니다. 저는 그때 어렸을 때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나중에 아버지 일기장에 그 내용이 있어서 어머니께 여쭤봤습니다. 1958년도면 자유당 치하일 때입니다. 아버지 일기장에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하루에 7, 8 부락을 다니면서 코가 땅에 닿도록 절을 하면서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는 우리 민주당 후보 좀 도와달라고, 비가 와도 옷이 젖는지 몰랐다고 하는 일기장 봤습니다. 기적적으로 민주당 후보가 당선을 했습니다. 그때 지역구는 음성하고 진천이었었거든요. 진천은 저희 또 외가입니다. 제 외가가 진천 덕산입니다. 기적적으로 당선되고 그 후보가 서울로 떠나면서 아버지 손 붙잡고 김동지 가장 애썼어. 내가 평생 못 잊고 하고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보가 몇 달 안 돼서 자유당으로 당을 옮겼습니다. 아버지 일기장에는 그분의 성함이 안 적혀 있었지만 제가 나중에 이렇게 찾아보고 그 이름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연세 드신 선배님들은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김주묵 의원입니다. 아버지께서 그 일기장에 아주 처절하게 그때 그 배신 또 참담했던 심정을 직접 쓴 일기장을 제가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4.19 학생혁명기념탑 그 참배하고 왔는데 그 일기장 아버지께서 58년도 국회의원 선거 뒤 다음 이야기로 1960년도 대통령 선거 이야기를 쓰셨습니다. 조병혁 박사 갑자기 돌아가시고 그 비통한 심정을 썼는데 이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동지들과 함께 부둥켜 안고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하면서 우셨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20대 때의 일들입니다. 열혈 민주당원이셨고 그 아버지는 33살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어머니는 32에 혼자가 되셨고요. 저희 사남매를 키우기 위해서 가진 애를 쓰셨고 제가 맏이로서 일찍 소년 가장 노릇하면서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른 데 뭐 모두 이런 얘기를 안 하지만 고향에 왔고 또 아버지가 얼마나 이 민주당의 열렬한 청년 당원이었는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반드시 정권 교체 이루겠습니다.
정권 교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정권 교체 이상의 교체를 해야 합니다. 국민들의 삶의 교체를 꼭 만들겠습니다. 지금 대통령 한 명 바뀐다고 우리 당이 집권한다고 선에서 넘어가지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저 대통령 하나 바뀌는 것만으로 대한민국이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하는데 온몸을 바치겠습니다. 당당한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경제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저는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또 말이 아니라 경험으로 그동안 나라 경제 운영을 책임져 왔었습니다. 그 경험을 살려서 그저 빌공짜 공약, 립 서비스가 아니고 대한민국 경제의 틀을 새롭게 만드는 경제 도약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글로벌 문제에 대해서 자신 있습니다. 30년 넘게 국제 무대에서 세계 지도자들과 협상했고 또 토의했고 가장 많은 네트워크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계엄과 내란 때도 전 세계 2,500여 명 저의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계속 편지 보내고 협의를 해왔고, 얼마 전에는 이 바쁜 경선 과정에도 2박 4일 미국에 가서 관세 협상을, 자동차 관세 협상을 좋은 결과를 하고 왔습니다. 통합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지금 나라가 둘로 쪼개졌고 앞으로 새로운 정권 교체가 된다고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 이 대립과 갈등이 심화될지 모르겠습니다. 세대 갈등, 또 계층 갈등, 지역 갈등 해결하겠습니다. 충청인의 아들로서 지역 갈등 해소하는 데 가장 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충청 대망론 늘 있어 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반드시 성공해서 충청 대망론을 꼭 완성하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우리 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도 계시고 또 많은 핵심 당원 동지 여러분 계신데 감사 말씀드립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실천으로 옮기고 약속 지키는 사람, 그동안 제가 살아왔던 인생으로도 많이 경험을 알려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열혈 민주당원이었던 아버지의 DNA 이어받아서 또 판잣집 소년가장에서 끼니를 걱정하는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경제부총리와 경기지사까지 하면서 받은 우리 고향과 사회로부터 받은 혜택을 돌려주겠다는 봉사와 헌신의 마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정권교체 이상의 교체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비공개로 좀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언론인 여러분.